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의 쪽집게 김장수 박사님 모시고 4.15 총선 이야기 좀 나눠볼까 합니다. 저희가 우리 김장수 박사님 전에 나올 때는 뭐 이렇게 약력도 쭉 달아드리고 해서 왜 쪽집게인지 다 이해를 하셨는데 저희가 하도 안 해가지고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김장수 박사님은 고려대 정치외교학과를 나오시고 미국 뉴욕 주립대학에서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의 여론조사를 로 박사학위를 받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때쯤 되면 뭐 트럼프 탄핵 이야기를 좀 해야 되는데 국민들 관심이 4.15 총선에 가 있으니까.
<laughs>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귀국하셔서는 뭐 역대 보수 진영에 있어서의 모든 선거 전략 뭐 이런 거 다 세우셨고, 제일 뭐 처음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이제 2007년 그 이명박 박근혜 당내 경선할 때 이제 이명박 캠프에 이제 선거 책임자로, 여론조사 책임자, 선거 책임자, 전략 책임자로 일했고, 그리고 이명박 대통령 5년 하던 시절에는 청와대 여론조사 팀장을 쭉 하셨고, 그리고 뭐 박근혜 대통령 선거할 때도 선거대책본부에서 선거 전략 수립했고, 그 이후에도 뭐 계속 쭉 여기에 이제 천착을 하고 계시니까 뭐 저희가 뭐 쪽집게, 한국의 뭐 쪽집게라 그래도 뭐 전혀 뭐 과언은 아닐 겁니다. 지금은 자유한국당 경기도 광주을 당협위원장으로 4.15 총선에 직접 뛰고 계시니까 뭐 현장과 이론을 겸비한 뭐 그런 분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4.15 총선 이제 저는 요즘 이제 황교안 씨의 종로 출마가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데, 황교안 대표는 이제 정치판은 처음이니까 아니 왜 자꾸 내고 그 종로 출마가 이렇게 관심이 되나 하는데, 언론은 눈에 보이는 거 안 쓰는 거잖아요.
예.
뭐 다른 거 이렇게 어려운 거 4.15 총선을 좌우할 두 개의 변수, 우리 황태순 TV에서 우리 김장수 박사님이 해설해 주는 건 못할 거고, 이제 바람이 부는데 깃발이 흔들리면은 야 깃발이 흔들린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음, 음, 음,
아니 또 뭐 되게 주셨네요. 저 황교안 대표가 오늘 오후 3시에 서울 종로 출마 선언한다고 해서 뭐 저희 황태순 TV에서는 왜 종로에 가는지에 대해서 쭉 설명해드렸으니까 뭐 놀라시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저희 애청자님들. 근데 사람들이 이제 깃발이 흔들리니까 황교안이라는 깃발이 흔들리는 거 보고 언론은 야, 뭐 나오냐 안 나오냐 이런 걸로 쓰지만은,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선거판에 불고 있는 바람, 그리고 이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기압골의 배치, 이제 이걸 봐야 되는데 뭐 언론이라는 게 뭐 경마식 보도라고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번 4.15 총선을 좌우할 두 개 변수 뭐라고 보십니까?
사실 지금 뭐 신종 코로나다, 우한 폐렴이다, 뭐 이런 얘기 많고요. 그리고 뭐 근데 사실 이번 선거 같은 경우는 선거 이론으로 보면 아주 기본적인 선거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고전적인.
그게 예, 고전적인.
네.
선거할 때 이제 특별한 변수가 없으면 국민들이 투표하는 거는 자신의 경제입니다. 경제.
음, 음,
내 살림살이가 좋아졌느냐, 안 좋아졌느냐.
음.
근데 이제 특히 요새 이제 불황, 불경기가 오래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런 때일수록 경제 문제가 이제 투표에서 가장 중요한 변수가 되고요.
그렇죠. 음, 음,
의외로 경기가 되게 좋을 때, 다들 먹고 살만할 때 이제 민주주의니 정치 문제, 뭐 내지는 뭐 통일, 평화, 복지 이런 이슈들이 나오는데, 일단 이번 선거는 경제가 지배할 거다고 보는 거는 경제적인 불경기가 무지하게 오래돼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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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국민들이 다 자기의 경제적 상황에 대해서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런 때는 경제 선거로 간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제 선거, 이제 고전적인 이제 형태의 선거로 간다 그러면 분석과 예측의 정확도는 높아진다고 볼 수 있겠네요.
예. 맞습니다. 예.
주로 뭐 미국 정치에서는 이런 얘기 있잖아요. 경제를 잘못한 대통령은 경제로 심판받고, 경제를 잘한 대통령은 다른 걸로 이제 정치로 심판받는 경우에 그런데 경제 잘한 대통령은 실패한 경우는 거의 없죠.
예. 다른 걸로 심판받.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선거 연구를 오래 하면서 쭉 나온 결론이고요.
네. 음,
경제를 잘하면 경제에 대한 불만이 없으니까 뭐 다른 이슈들이 이제 선거의 중요한 변수가 되는데, 선거에 변수가 많으면 예측하기가 어렵습니다.
음, 음, 음,
예를 들자면 뭐 경제에서는 6대 4로 밀리는데 뭐 북한 이슈에서는 뭐 3대 7이다 뭐 이거 어떻게 계산해 이렇게 복잡해지는데, 제가 일관되게 문재인 정부는 이번 선거에서 참패할 거라고 예측하는 거는 이번 선거는 기본적으로 변수가 아주 단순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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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경제 문제고 경제가 나빠졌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그런 게 물론 요새 이제 여론조사들이 많이 뭐 얘기들이 많은데 그래도 이게 원체 커서 안 잡힐 수가 없어요.
음, 음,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그럼 이게 여론조사에 어떤 것들이 잡히냐 이런 게 이제 저희가 뭐 선거니까 선거 두 번을 비교해 보면 2018년에 지금하고 똑같은 상황, 선거 두 달 전쯤 보면 그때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이제 80%를 웃돌고, 이때 보면 이제 20대, 30대, 40대에서는 80에서 90 사이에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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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가장 가까운 선거였던 2017년 문재인 대통령을 만들어낸 그 정치 지형, 그것이 지금 어떻게 지금 2018년 이 상황에 변해 있느냐.
예, 예, 예,
경제라는 변수를 중심으로 하면은 이제 예측이 굉장히 신뢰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겠네요.
예. 예, 그러니까 2018년에 그때 이제 지방선거 두 달 전쯤 상황에서 보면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국정운영을 잘한다는 지지도가 83%, 똑같은 이제 한국갤럽 데이터를 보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20대 86%, 30대 89%, 40대 87% 이랬습니다. 지금 이제 2020년 4.15 총선 두 달 전쯤 되지 않았습니까? 지금 20대에서 문재인 대통령 잘한다가 38% 나와요. 30대 48%, 뭐 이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 잘한다가 젊은 층에서도 거의 절반 가까이 줄어들었어요. 근데 당시에 80 몇 프로 웃돌 때 더불어민주당의 이제 득표율이 대충 50%에서 55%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그냥 아주 간단한 산수입니다. 그럼 잘한다는 사람들이 절반으로 줄었다. 그럼 더불어민주당의 득표율도 절반으로 준다. 이렇게 봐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25%에서 35% 정도의 득표로 이번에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근데 왜 이들이 20대, 30대, 40대에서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반토막 났느냐? 하나는 저는 이제 밑바닥에는 경제가 있고 이제 또 하나가 이제 민주주의예요. 그러니까 아까 경제 말씀드린 것처럼 경제는 어느 당이 잘할지 모르겠다, 비슷비슷하다 그렇게 보는 사람들은 뭐 그 더군다나 그 전에 젊은 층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경제를 못할 거다고 생각을 안 했어요. 비슷비슷하다고 볼 때는 다른 이슈. 그러니까 민주주의를 잘하냐, 정치적인 역할을 잘하냐 이런 거를 보는데 경제는 절반 가까이 나빠졌고 그리고 민주주의에서도 뭐 요새 잘 아시는 대로 야, 이런 독재 정부가 있느냐. 지금 2018년 지방선거에 아니 그 4.19가 터진 게 선거 부정 아닙니까?
3.15 부정선거죠.
예. 근데 그 부정도 뭐 그때는 아주 조악한 형태죠. 뭐 투표와 뭐 개표함을 어떻게 했다는 건데.
개표소 불 끄고.
그렇죠. 근데 지금 이번에 이제 검찰 공소장에도 나오지만 울산시장 선거에 대한 청와대 전방위적인 개입.
<laughs>
그러니까 상대 후보는 뭐 경찰 조사 받게 하고 압수수색하게 하고, 그리고 우리 후보는 띄워주고 우리 후보 중에도 우리 당 후보 중에도 아닌 사람들 다 정리해주고 공약 만들어주고 그리고 상대 후보 공약은 안 된다고 발표하고 지금 청와대 그 뭐 6개 7개 청와대 부처가 관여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이게 이제 조국 사태뿐만 아니라 이런 사태들이 20대, 30대, 40대에서 야 문재인 정부의 강점이었던 정치적 민주주의 이게 이제 신기루처럼 다 사라져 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문재인 대통령과 그 주변에 뭉쳐 있었던 3대 지지세력, 호남, 20, 30대 젊은이들, 민노총 이 세 개가 떠나가게 된 결정적인 것들은 경제적 변수인데 그나마 그래도 지금 요즘까지 조사하면은 뭐 대통령 잘한다는 이야기들이 있어서는 그 뭐 대통령 지지율이 지금 갤럽 같은 데서도 뭐 40대 초반은 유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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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민주주의에 대한 기대였는데 울산 부정선거라는 이 변수, 이제 그걸 숨기기 위해서 뭐 앞장서 뛰고 있는 게 추미애 씨인데 뭐 그걸로 인해서 더 떨어져 내려갈 수밖에 없으니까 선거하길 할 수단이 별로 없다.
예.
저는 그 아까 말씀하신 그 우한 폐렴에 대해서는 저도 뭐 이렇게 쭉 이렇게 유심히 들여다보는데 우한 폐렴은 중국의 그 우리가 G2라는 이름은 이제 버려야 되겠다.
예.
이제 그레이트 파워 이제 둘이라는데 의료 수준, 생활 수준 뭐 이런 것들이 너무 떨어지니까 중국 그 현지에 나오는 유튜브 같은 거 보고 그러면 치료가 또 안 돼요.
예, 예, 예.
치료가. 그래서 저는 이 우한 폐렴 방역과 치료에 있어서 이 정부가 뭐 메르스 사태보다도 나쁘게 할 거다.
음,
그런 저런 요인은 우리 의료 수준, 전 국민 의료보험 하는 나라 세계 뭐 어디 있나요? 우리밖에 없는 건데. 그러나 저 우한 폐렴이 하나 우리 선거에서 가장 불확실성을 크게 가지고 있던 평화 변수, 남북 변수는 없은 것 같아요.
음, 예.
중국은 북한은 중국에서 오는 뭐 보따리 장사들, 밀무역 이런 거 가지고서 먹고 살았는데 북한이 스스로 봉쇄해버렸잖아요. 왜 그런가 하면은 북한은 의료 수준이 너무 취약하고 우리 아시지 않습니까? 지금 제가 아는 분들이 몇 년 전에 의료 지원, 의료 구호품을 가지고서 이제 갔는데 같이 미국에서 갔던 이제 WHO 관계자 한 분이 천식이 있어가지고 응급실로 실려갔대요. 응급실로 실려가서 이제 산소 마스크를 씌우려고 그랬더니 그 미국인 의사가 그래도 그 봉화 진료소라고 외국인 들어오는 그 진료소 응급실에서 베드에 누워서 이거 씌우려고 그랬더니 미국인이 아니 나 이거 안 하겠다고 그냥 <laughs> 견디겠다고 그래서 이제 집으로 갔다는 거예요.
음,
보니 그 수준에다가 국민들의 그 체력 이게 너무 뭐 면역력이 또 떨어져 있으니까 북한은 이것 때문에 저는 뭐 우리가 직접적인 정부가 뭐 책임을 뭐 물을 일은 생길 것 같지는 않고 북한이 중국과의 이 관계를 단절하고 남한과의 단절한 거는 자체 취약성 때문에 이제 즉 3월 4월에 4월 선거고 3월 달에 지금 한 3, 4월까지는 이제 뭐 한창 뭐 이렇게 될 텐데 이거 뭐 저 평화 쇼 그 뭐 남북 무슨 뭐 이런 거는 사라졌으니까 김 박사님 말씀하신 대로 경제와 울산 민주화 여기에 대한 노들은 뭐냐 되는데 저기 이번에 저 황교안 저 대표가 고민 끝에 이제 곧 뭐 종로 출마한다 그러는데 쟁점 삼아야 될 건 뭐 그것도 또 명확하네요.
그렇죠. 음, 예.
선거 전략을 종로지만 이제 이게 또 전국 선거를 이제 선도하는 선거가 될 텐데 황 대표님한테 어떻게 좀 싸우라고 좀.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게, 뭐 그 얘기 한번 잠깐 해볼 필요가 있어요.
음,
저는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25% 밑으로는 웬만하면 빠지지 않는다.
음, 음,
그걸 지지하는 집단이 있어요. 그게 제가 민주노총을 얘기를 하는 게 이 문재인의 가장 강력한 지지 기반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게 민주노총, 한국노총 하면 조합원이 한 200만 되고 그런 사업장에 종사하는 분들이 한 500만 정도 됩니다.
음, 음, 맞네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대기업, 공기업의 정규직들 한 500만 정도 이분들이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이 양반들은 기분 나쁠 게 없죠.
음, 음, 음.
자기들이 하자는 대로 다 하고 있으니까. 500만이면 4천만 중에 실제로 이제 투표하러 나오시는 분들이 이제 3천만 정도 돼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대충 유권자, 투표하러 나온 유권자로 치면 20% 가까이 됩니다.
음, 음,
거기에, 근데 이제 그럼 그 나머지 20대, 30대와 호남 같은 경우는 이제 완전히 다르게 가죠. 이걸 유지하고 있으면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정부가 선거에서 실패하지 않는데 문제는 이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번엔 아주 단순한 겁니다. 경제 다 폭망했다 그럽니다.
음,
특히 이 부담은 20, 30대한테 집중될 거다. 지금 빚내서 세금으로 하는 복지의 피해자가 자기일 거라는 건 분명한 겁니다.
음,
미래세대한테 갈 거고요.
음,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경제가 폭망했고 그게 특히 다른 연령대도 그렇지만 20대, 30대, 40대 문재인 지지자들에게 집중적인 타격을 주고 미래의 부담으로 될 거다라는 게 분명합니다.
음,
그러니까 경제는 빵점. 그럼 정치는 그전에는 그 사람들이 100점을 맞던 건데 이게 이제 50점 밑으로 내려온 겁니다. 이 사람 정치적 민주주의 뭐 무슨 정치적 민주주의 이렇게 이런 독재 정권이 어디 있어?
음.
검찰을 뭐 이 무력화시키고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중요한 게 이제 조국 사태에서 등장한 예.
그렇죠.
정의, 공정 이슈입니다.
음.
예.
정의 공정 뭐, 그 젊은 층이나 우리 지금 그 보수진영 사람들은 속된 말로 학을 뗀다 그러잖아요. 아니 어떻게 저렇게 생떼를 쓰면서 변명을 하고 잘못됐다는 소리 뭐 이런 얘기 한 번 없이 거기에 대해서는 막 질린 거죠. 아, 이 좌파의 정말 위선, 교만, 방향무인함이 됐는데 지금 이제 종로 이제 오늘 또 출마한다니까 종로에서 그 이정현 씨, 그 박근혜 때 뭐 무슨 뭐 여러 가지 했던 그 양반이 나왔는데 그건 어떻게 뭐 변수가 될까요?
예. 저는 이제 황교안 대표의 종로 출마 전략 이래서 이제 한 가지는 제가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기존의 선거 운동 방식을 하면 안 된다.
음, 음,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정세균이나 이낙연 뭐 동네 골목골목 돌고 이러지 마시고 경제가 폭망했다.
음,
그리고 그게 미래 세대에 엄청난 부담이 될 거다.
음,
그리고 저 사람도 정치적 민주주의 세력이 아니다.
음, 음,
그 차원에서 이제 이정현 후보한테도 문재인 정부를 저지하는 것, 문재인 정부를 막아내는 게 지금의 시대 정신이다 하는 걸로 큰 틀로 얘기를 하고 크게 가야 됩니다.
음, 음,
그렇지 않고 뭐 또 이게 어설픈 뭐 이 무슨 이런 사람들이 와서 뭐 어디 뭐 종로 어디는 어떻고 어디는 어떻고 뭐 어떻게 하시고 예,
음, 음. 뭐 골목마다 다니면서 뭐 창신동 공약 내놓고 뭐 무슨 동 공약 내놓고 이런 건 이런 거보다는 전국을 보면서 가야 되는데
그렇죠. 예, 정공법으로 가셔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면 그 선거에 가서 우리 김 박사님이 또 선거 전략을 세워야 되는데 경기도
이게 선거전략 세우고 할 것도 없습니다. 완전 단순한 거라. <laughs> 예.
광주 을 선거 때문에 좀 갈 수가 없네.
예.
제가 황 대표한테 바빠서 못 간다고 <laughs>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